안녕하세요. 대전에서 살고 있는 삼 대째 무속인 보문산 총각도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요즘에 어, 가슴앓이 하시는 분이 많아요.
네. 그렇죠.
썸 타시는 분도 많아요.
음,
짝사랑하는 분도 많아요. 내가 이 사람과 너무 잘 되고 싶은데 이 사람은 나한테 관심이 없어. 근데 무속에서는 방법이 있다면서요.
그렇죠. 당연하죠. 근데 또, 어, 제가 이십오 년 동안 전문이 연인점입니다.
어. 연인점.
네, 그렇죠. 연인점이라는 것은 참, 예, 좀 뭐, 이렇게 많을 수, 이렇게 많을 수가 있는데, 아, 지금 우리 피디 선생님이 말씀하신 대로 내가 짝사랑한다든가, 어, 저 사람, 어, 나랑 사귀고 싶어. 근데 자신이 없고 말을 못해. 근데 그게 저는 이제 항상 그러거든요. 저한테 오신 우리 신도나, 어, 손님한테는, 어, 뭐 중간에 또 그런 분들 있잖아요. 사귀다가 헤어진 분들 있잖아요. 그죠? 나는 먼저 절대 전화하지 말라고 그래요. 살 것 같으면. 애인 같으면 먼저 전화하고 뭐 자기한테 잘못해서 살 수가 있어요.
어.
근데 만약에 난 정말 저 남자고 미래까지 백 년을 갈 사람이다. 그러면 저는 절대로 먼저 얘기하지 말라고 그래요. 참 이게 기싸움이죠. 기싸움인데 어떤 분들은 그러면은 제가 그거예요.
그러다 놓치면 어떡해요?
그럼 놓치면 어떻게 해요? 이런 분들 태반이 많아요. 근데 대부분이 남자나 예, 여자나 다 똑같을 수는 없지만은 매달리면 더 저기 조금 지겹거든요.
아, 저, 저, 저.
어차피 지금은 지금 이 상태에서는 너 싫어. 어? 나는 어, 너 그 성격 안 맞아. 아, 돌아선 건데 자꾸만 매달리고 해봤자 더 어긋나는 거거든요. 그럴 때는 저는 항상 우리, 어, 손님한테나 간단한 문자만 보내라. 어, 오빠 내가 좀 잘못한 것 같으니까 뭐 기다릴게. 어, 저는 간단하게 문자 보내고 그냥 기싸움 할 때 이겨야 되거든요. 그러면 이분이 분명히 한때는 좋아해서 만났을 거 아니에요. 그럼 이분이 다시 연락 오, 오게끔. 정, 만약에 정말 인연, 인연법이고 나랑 같이 갈 사람이면은 분명히 옵니다. 그래서 사주에 참 중요하거든요. 사주에 있다가 헤어질 사람이냐, 어, 부부 인연이 있냐, 백 년을 갈 사람이냐, 이걸 풀어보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백 년을 갈 사람이다. 그러면은 나는 그렇게 얘기하는 거고, 만약에 중간에 헤어지고 인연법이 없어요.
아, 아예 만나질 못하는,
네. 아니면은 중간에 사랑하다가 떨어, 헤어진다.
헤어지는.
그러면은 사주 풀어보죠. 풀어볼 때, 아, 니는 여기 끝이구나. 아니면은, 아, 언제 다시 돌아와. 분명히 인연법 있어. 언제까지만 기다리면 될 것 같아. 저는 솔직히 그러면서 어, 그냥 부적도 써준 적도 있어요. 아니면 초라도 하나 켜준 적도 있어요. 근데 꼭 이게 어, 무당집, 무속인집 가면은 뭐 구대라 부적서라 이게 아니고, 일단 저는 첫 번째로 어, 할 도리를 해보라 그래요. 그래서 이런 방법, 이런 방법이 있으니까 좀 이렇게 해보고 그 다음에 어, 다시 네가 정 못 입고 쓰면은 그때 다시 얘기해라.
아, 선생님한테 와서 이제 그럴 때는 뭐 선생님 주특기인 그 나비?
음.
나비 부적?
네, 저는 이제 그래도 이제 조금 이제 대전뿐만 아니라 뭐 제주도 신도 있지만은 뭐 제주도까지 뭐 이거 효력 본 사람도 있고, 솔직히 제가 어, 유튜브이지만은 솔직히 오픈할게요. 이게 백 개 쓰면 백 개 다 효력, 효력이 없어요.
음, 그렇죠.
다 맞으면 좋겠죠? 그죠? 백 개 다 내 부적이 다 맞고 효력이 있으면 너무 좋죠.
그렇죠.
그 중에 안 맞는 분이 있, 있어요.
음,
저는 그런 분들한테, 어떤 분은 그런 분이 있잖아요. 선생님 아직까지 안 왔어요 하는 분이 있어요.
음,
그럼 저도 이제 인간이다 보니 미안하고, 분명히 내가 사주를 봐-, 봤을 때는 인연법이 길어.
음, 음,
그럼 저는 얼른 그 초를 가져가서 산신 앞에 가서, 할아버지 신령님, 어차피 저 일반인이 없는 돈에 부적을 쓰고 뭘 썼으니까 정말로 소원 좀 이뤄달라고. 나 어차피 제자 삼았으니까 제자 요도 먹게 하면 안 되지 않냐. 저는 따져요. 그러고 초 켜요. 근데 그래도 안 되는 분도 있, 있겠죠. 근데 제가 사주를 풀어봤을 때는 그게 어느 때까지 오겠다. 근데 조금 연기가 될 수가 있어요. 왜 그러냐? 그분이 올 시기인데, 올 시기인데 어떤 사람이 요구할 수가 있단 말이죠.
음,
그러면 또 다음 기회 기다려야 되거든요. 근데 일반인들은 대부분이 선생님이 언제까지 오-, 온다고 했잖아요. 이걸 정확하게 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 중에. 그럼 나 마음이 아프죠. 그러면 내가 촉 켜줄게. 내가 한번 기도 열심히 해줄게. 저도 무속이니까 욕 안 먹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참 이게 미스테리인데, 어, 대부분이 정말 사랑하는데, 저는 이제 그 생일달을 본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이제 만약에 여자로 본다면은 뭐 이월생, 사월생, 어, 구월생, 십일월생 대부분이 이런 분들은 조금 자기 띠게 옷을 입어야 돼요. 뭐 하얀색이라든가 빨간색, 노란색 이런 걸 입어야지 자기가 얼굴이 업이 되는데, 근데 그런 분들이 뭐 지색깔 뭐 조금 뭐 조금 어둠침침한 거 입으면은 더 업되는 게 아니라 더 얼굴에 안 맞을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은 점점 이제 그 사람 앞에서는 좀 멀어질 수가 있죠. 그래서 방법이 여러 가지예요. 꼭 부적 쓴다 방법이 되는 게 아니고, 일단 아까도 얘기한 대로 일 차 이는 방법이 있고 이 차 이는 방법이 있으니까 이걸 해보고 안 될 경우에는 한번 이렇게 해보자 이거지. 무속인들이 다 어, 무조건 뭐 구대라 이게 아니에요. 그거는 일반인들이 어, 잘못 생각하고 있지. 몇 명에서는 뭐 그런 분들이 있다고 해요. 뭐 어디 무당집 가면은 뭐 첨서봤다고 점 구대라.
아, 구대라.
근데 정말로 지금 시간에도 산에서 기도 열심히 하는 제자도 많고, 진짜 어떤 분들은 남편하고 이혼하고 또 제자 길 가면서 애기 없고 산에 와서 방을 흔들면서 정말로 할머니 살려달라 하는 분들 저는 많이 봤어요. 가면 저도 인간이고 저도 예, 이 길 가는 사람인데 저도 뒤에서 눈물 나고 그래요. 진짜. 근데 어떤 분들은 뭐 삼만 원이나 오만 원 점사비를 주면서 정말로 뭐 어떤 분은 두 시간 동안 물어보는 분도 있어요. 물론 답답해서 보지만은, 근데 우리는 중간 역할을 하는 메시지 하는 역할이기 때문에 그래도 그분은 답답한 걸 헤아려 주고, 어, 너 정말 못 있겠냐 하면 이는 방법을 써봐라. 그걸 알아듣게 얘기하고 해주는 거거든. 올바른 제자분들도 많아요. 어, 그래서 좀 색안경 끼지 마시고 그래도 좀 정말 열심히 그 사주를 갖고 산에 가서 천자 키우고 기도도 하고 정말 잘 되게 비는 제자분들 많으니까, 어, 인간이잖아요. 우리도 인간이니까 좀 그거를 새, 이제 새롭게 보지 마시고, 아, 저 선생님 인간적으로 정말로 나를 위해서 기도해주고 정말 날 잘 되게 열심히 빌어주는구나, 그렇게 좀 좋게 생각했으면 좋을 것 같아요.